오늘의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부산 신항 길목에 위치한 주차장 부지로서 명동 2지구 도시개발, 명동 마리나 항만개발 등과 웅동지구, 웅동만지구, 안골지구와 부산 가덕도에 걸쳐 2030년까지 신항배후지 개발계획이 예정되어 있으며 항만배후단지와 산업단지를 연계하여 시노지효과가 창출되므로 이에 지가상승에 긍정적인 예상이 전망되는 토지이며 진해대로 진입로와 1분 거리, 제덕선착장, 아라미르 골프장과 2, 3분 거리에 위치한 오물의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준공업지역에 위치한 토지로 3296제곱평방미터, 997평이며 건폐율 90%이하, 용적률 540%이하, 높이 6층 이하로 건축 가능한 주차장 부지입니다. 사다리꼴 모양으로 큰 대로변에는 완충녹지와 접해 있으며 다른 한쪽은 도로폭 20m가 넘는 중로 1류와 각각 이면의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현 토지에서 추천드리는 업종은 판매시설, 체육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로 구체적으로 마트나 스크린골프장, 셀프세차장이 가능할 것입니다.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입구에서 현장으로 들어가 주차장 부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바닥은 비포장으로 자갈 일부가 있으며 큰 도로에서 바라보는 뒤쪽으로 6에서 7m 높이의 옹벽이 보이며 이동형 컨테이너와 특수 차량이 몇 대 주차되어 있습니다. 작은 도로 쪽으로 난 출입구 외 출입하지 못하게 전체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임대 중에 있으나 언제든지 매매하신다면 임대인은 계약 해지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고객님, 본 물건지에 대하여 요약 설명해드리기 전에 부산항만공사에서 제작한 부산 신항 배후단지 개발과 관련한 유튜브 영상을 미리 보시겠습니다.
부산항 신항 배후단지는 국내외 물류 제조기업을 유치하고 항만 인프라와 항만 배후의 산업단지를 연계하여 부산항을 세계적인 항만 물류의 중심지로 육성하기 위해 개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항 신항 배후단지는 북컨테이너 배후단지와 웅동 배후단지로 운영되고 있는데, 북컨테이너 배후단지는 2001년 조성면적 1704,000제곱미터 규모로 개발하여 2012년부터 운영을 개시하였고, 현재 물류업체 30곳이 입주하여 있습니다.
웅동 배후단지는 2001년 조성면적 2487,000제곱미터 규모로 개발하여 2013년부터 운영을 개시하였고 현재 물류업체 34곳과 제조업체 6곳이 입주하여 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서컨테이너 1단계 51만 제곱미터가 준공되었으며 2030년까지 북컨테이너 2단계 52만 제곱미터, 웅동 2단계 112만 제곱미터, 남컨테이너 144만 제곱미터, 서컨테이너 2단계 29만 제곱미터, 서컨테이너 3단계 38만 제곱미터가 추가 조성되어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운영되고 있는 부산항 신항배후단지는 전체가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다음과 같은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외국으로부터 원부자재, 제품 등을 배후단지에 반입하고 조립, 가공, 분류, 라벨링, 포장 등 부가물류 활동을 진행하여 제3국으로 재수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지향하고 있으며 현재 부산항 신항 북컨테이너와 웅동 배후단지 운영으로 연간 200만 TEU 이상의 화물과 4천억 원 이상의 매출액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산항 신항의 배후단지 운영으로 기업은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부산항은 부가가치 창출과 물동량 확보, 고용 창출과 항만 유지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계 물류의 중심, 동북아 최고의 부가가치 창출 항만. 부산항만공사는 부산항 신항 배후단지의 발전적인 운영을 위해 체계적인 배후단지의 조성을 이루어 높은 부가가치와 매출 창출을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부산 신항 관련 영상은 잘 보셨나요? 자, 그럼 본 물건지 토지에 대하여 요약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창원시 진해구 제덕동에 위치한 토지로서 지목은 주차장용지이며 임대 중에 있습니다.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으로 건폐율 90% 이하, 용적률 540% 이하로 건축 가능하며 1, 2종 근린시설 및 영업시설, 운동시설, 업무시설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본물건지에서 자동차로 진해구청 5분, 진해 IC로 10분 거리에 있으며 앞으로 아라미르 골프장 인근으로 신항배후지와 도로가 연결되면 10분 거리로 줄어드는 좋은 곳에 위치한 곳으로 향후 개발 가능성과 인구 유입, 신공항 접근을 위한 기반시설 확충이 예상되며 장기적 투자에 적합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창원시 진해구 제덕동에 위치한 토지를 오늘의 물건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납득이 부동산TV는 토지, 전원주택, 촌집 등 기타 정리가 필요한 부동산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 및 유튜브나 블로그 게시는 무료이니 필요하신 분은 납득이 부동산TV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